안녕하세요. 스마트 트랙터 테크 채널입니다. 오늘은 LSTractor의 최신 모델 2026년형 LS 트랙터 J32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J 시리즈는 LS 트랙터의 소형과 중형 작업을 아우르는 범용 라인업으로 이번 J32는 농업과 원예, 그리고 축산업 현장에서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모델로 탄생했습니다. 2026 LS J32는 컴팩트한 외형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모델에는 최신 친환경 규제를 충족하는 고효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약 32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료 효율을 크게 높여 장시간 작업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엔진 소음과 진동도 개선되어 운전자 피로를 최소화했고 장시간 농작업 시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J32에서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유압 시스템의 개선입니다. 전방 로더와 후방 작업기 모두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으며 유압 출력이 기존 모델보다 강화되어 다양한 작업 장비와의 호환성이 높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논과 밭에서 경운기, 로터리, 로더, 제초기 등을 사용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운전석 설계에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된 레버와 계기판은 조작 편의성을 높였고 가시성이 뛰어난 wide view 전면 디자인은 작업 현장에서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는 서스펜션 시트, 그리고 실내 소음을 최소화한 설계가 운전자의 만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J32는 단순히 기본적인 농업 작업을 위한 트랙터가 아니라 스마트 농업 시대에 맞춰 발전한 기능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GPS 기반 자동 주행 보조 시스템은 경작지 작업 시 정밀도를 높여 연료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스마트 기능은 젊은 농업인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디자인 또한 한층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LSTractor 특유의 블루와 화이트 조합을 유지하면서도 LED 라이트와 세련된 전면부 디자인이 적용되어 야간 작업에서도 시야 확보가 뛰어나고 전체적인 외형도 한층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정리해보면 2026 LS 트랙터 J32는 소형 트랙터의 기동성과 중형 트랙터의 성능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다목적성과 효율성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한국 농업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와 첨단 기술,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디테일한 변화까지 담아낸 이번 모델은 앞으로 많은 농업인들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LS 트랙터 J32는 농업의 미래를 준비하는 농업인들에게 꼭 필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농장에서 원하는 작업 효율을 높이고 편리한 농업 환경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남겨주세요. 저희 스마트 트랙터 테크는 앞으로도 최신 농기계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